5월 제철 감자를 재료로 한 오감미각 교육 결과입니다. 먼저 꾸러미를 만들기 위해 소분을 합니다. 감자, 황태머리, 표고버섯, 당근 등등. 감자떡도 별도로 준비했어요. 맛있게 보이죠? 따뜻하고 맛있었어요. 이제 방역수칙 지키고 꾸러미 배부합니다. 체온 재고 적고 있어요. 꾸러미를 받습니다. 다들 좋아하시네요. 줌으로 먼저 구연 동화를 듣습니다. 상당히 반응이 좋아요. 참가 신청한 가족 모두가 공감하며 봅니다. 지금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너무 표정 좋아요. 다음 줌 강의 PPT를 합니다. 감자 옹심이 만드는 과정 유튜브 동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동영상을 별도로 만들었어요. 같이 동영상을 봅니다. 이제 각자 집에서 만든 솜씨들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 정갈하죠. 예쁘고. 감자칩을 만드신 분도 계세요. 다른 거 만드셔도 돼요. 이것도 예쁘게 만들었네요. 처음으로 참여해 보았는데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는 후기를 남겨주셨네요. 이것도 정갈해 보이죠? 다들 예술입니다. 어쩜 그렇게 잘 만드시는지. 이건 감자 피자예요. 감자 피자에 바지를 넣으셨대요. 대단하십니다. 요리도 자유 포함됩니다. 이 집 한상 차렸네요. 와, 옹심이 새알 진짜 예쁘죠? 어쩜 이렇게 정갈하게 했을까요? 음식을 매개체로 주민 공동체가 소통, 감성, 공감 능력, 창조, 화합의 장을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